자, 강의 시작할게요. 오늘부터 요번 주까지는 몇 개 보조지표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자, 신년특집 스윙 특강, 보조지표. 보조지표 특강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가 여러분들 잘 모르면 이거 볼린저 밴드를 갖고 수익 안 나죠. 이 재밌는 게 뭐냐면 볼린저 밴드가 사실은 그 범위를 넘어서는 게 5%밖에 확률이 안 되는데 굉장히 많은 종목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게 수학적으로 보면 엉터리죠, 어떻게 보면. 자, 지표 추가하고 볼린저, 영어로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상단만 보고, 자, 이렇게 보시면 20에 2 라인 설정, 하한선은 필요 없고요. 중간선은 뭔지 아시죠? 이평선이에요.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중간선은 20일 이평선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20일 이평선이 이렇게 빨간 선인데 여기 보시면 이거 좀 까만색으로 바꿔야 되겠다. 요게 중심선이고 요걸 위주로 해서 요런 식으로 올라갈 때는 이런 식으로 이격이 벌어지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보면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죠. 그래서 요 이격이 벌어지고 여러분들이 볼린저 밴드를 뚫을 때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볼린저 밴드를 뚫으면서 거래량하고 같이 보는 게 포인트예요. 거래량하고 같이 보는 게. 자, 이렇게 보시면 지표 추가 거래량에서 기준, 그러니까 기준봉이 나와야 되는 거죠. 기준봉하고 거래량이 나오는지를 보는 게 포인트죠. 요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네, 여기 보면 신고 거래량 나오면서 이 기준봉을 뚫었죠. 강하게. 물론 여기서도 뚫었지만은 조금 흔들다가 이렇게 가죠. 오늘 종목들 한번 볼게요. KD 같은 경우 오늘이 타점이네요. 거래량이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를 과감하게 뚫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매물대랑 같이 보시면 돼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볼린저 밴드를 뚫으면서 기준봉이 나오면서 하면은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자, 요 같은 경우 거래량이 터지면, 그러니까 평소 거래량의 거의 뭐 10배 이상 나오면서 이 기준봉을 팡 뚫었죠. 그렇죠? 한성크린텍 같은 경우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눌러줬다가도 이렇게 가죠. 에스피소프트는 21선이 아직 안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21선이 없으면 뭐도 없다? 볼린저도 없다. 이 정도 상식은 알고 계세요. 원텍은 오늘 뚫었네요. 그쵸? 제룡전기 오늘 뚫었네요. 자, 이것도 보시면은 뭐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올라갈 때도 보면 기본적으로 보면 뭐 어디냐? 거래량이 터지는 뭐 요 정도 되겠네. 이건 뭐 너무 많이 올라가서 보기 좀 그렇고. 덕산테코피아 한번 볼게요. 덕산테코피아. 덕산테코피아 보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졌는데 이거는 윗꼬리를 너무 많이 했죠. 그렇죠? 요거는 10% 이상, 10% 안 됐구나. 8% 정도. 어쨌든 가고, 사실 여기가 타점이죠. 거래량은 더 크니까 여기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보실 수 있고, 유일 에너테크도 오늘 스윙으로 드렸는데 이것도 거래량 터지고 볼린저 뚫었죠. 매물대도 한번 뚫었다가 지금 하는 느낌인데, 그래서 볼린저만 보면 안 된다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거래량을 같이 봐야 된다. 이것도 거래량하고 저기랑 같이 뚫었죠. 그렇죠? 그리고 10% 종가로 10% 이상 나왔고 윗꼬리 달았지만, 그러고 나서 오늘 다시 올라왔어요. 한국 BNC도 보시면 요날이죠. 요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볼린저를 뚫었죠. 그리고 종가로 13%, 10% 이상. 그 다음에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거죠. 라이트로는 조금 약하고, 이 앞에 있는 거래량이랑 거의 비슷하죠. 자, 인포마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 인포마크가 아니구나. 베셀 같은 경우 보시면 뿅. 자, 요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거래량 터지고 매물대 돌파하고 상한가 가고 볼린저 뚫었어. 이런 종목은 지켜봐야 되죠. 그 다음날 올라가서 그 다음날 들어가면 늦을까요? 아니요. 그 다음날 괜찮아요. 만약에 이게 밑꼬리를 달고 올리면 여기도 타점이 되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있죠. 요날 밑꼬리가 또 타점이 되는 거고, 이거는 또 위메이드 이것도 뭐 좋은 거는 이제 기준봉이 나오는 거죠. 기준봉 이런 식으로. 요런 날이 이것도 타점이 되는 거고, 볼린저 밴드 돌파, 거래량 터지고 매물대 돌파. 뭐 눌러줘도 너무 걱정할 거 없죠. 예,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거죠. 눌러주는 건 이제 세력들이 터는 거고. HBL 같은 경우도 보시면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거는 못 뚫었죠. 여기는 타점이 아니라는 거죠. 자, 요렇게 뚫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는 10% 안 돼도 타점이 될 수 있는 장치죠. 예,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렇죠. 스윙으로 요렇게 수익이 나는 구간입니다. 자, 정리하면 볼린저 밴드 하나로만 하면 여러분들 낭패 보기 엄청 쉬워요. 볼린저 밴드. 거래량은 신고 거래량이면 좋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기준봉이 나와야 되고요. 보통 뭐 15% 이상. 그 다음에 하나 더 가장 강조된, 이번 스윙 특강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매물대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눈치 빠른 분들은 알겠지만. 그래서 볼린저 밴드 보조지표는 보조일 뿐이고 나머지도 같이 보는 거래량과 기준봉, 매물대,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모멘텀까지 보시면 조금 더 볼린저 밴드 기법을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가격만 가지고 하는 거는 언제든지 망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보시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필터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볼린저 밴드 첫 번째 시간, 내일도 볼린저 밴드 이어서 할 거예요. 자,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